안녕하십니까? 에이더블유 모니터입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산업의 심장으로 불리며 최근 다시 시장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에코프로 그룹에 대해 A부터 G까지 완벽하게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이 복잡하게 얽힌 어, 삼 사의 관계와 미래 전망까지 이 영상 하나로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는 에코프로 그룹 로고와 이차전지, 셀의 그 기본 구조가 보이는데요. 오늘 저희는 이 구조의 핵심을 파헤쳐 볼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에코프로 그룹 투자에 대한 명확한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에코프로 그룹의 거대한 그림, 바로 클로즈드 루프 시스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중앙에 에코프로 그룹의 완결형 가치사슬을 보여주는 도표가 있습니다. 왼쪽부터 upstream 원료 확보, midstream 전구체 생산 Core 양극재 제조, 그리고 downstream 재활용 단계로 이어지며 상단의 붉은 화살표가 재활용된 원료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순환 구조, 즉 closed loop system, closed loop system을 보여줍니다. 에코프로 그룹의 핵심 경쟁력은 바로 이 모든 과정을 그룹 내에서 완결시킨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 단계는 어떤 회사들이 담당하고 어떤 역할을 할까요? 네, 다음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각 단계별 핵심 회사와 그 역할을 명확히 정리했습니다. Upstream 원료 확보 단계는 지주회사 에코프로가 담당합니다. 인도네시아 니켈 투자를 통해 원료 독립성을 확보하고 원가 절감을 목표로 합니다. Midstream 중간자의 생산 라인은 에코프로머티리얼즈가 마타 양극재의 뼈대가 되는 전구체를 생산합니다. 생산 능력 확대와 고객사 다변화가 핵심 전략입니다. Core, 핵심 제품 단계는 그룹의 심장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로 배터리 성능을 결정짓는 핵심 소재를 공급합니다. 마지막 downstream 재활용은 에코프로 씨엔지가 담당하여 폐배터리에서 핵심 광물을 추출하고 다시 원료로 되돌려 보내는 그야말로 순환 구조를 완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이 가치사슬의 첫 단추인 upstream 원료 확보 단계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는 거대한 산업용 탱크 시설 사진이 보이는데요. 이는 에코프로가 투자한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와 같은 대규모 화학 공정 시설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지주사 에코프로의 역할은 단순히 자회사를 관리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들은 직접 원료 확보 전쟁에 뛰어들었는데요. 단순한 무역이 아닌 기술 투자입니다. 핵심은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에 대한 에이치피에이엘 고압산 침출법 기술 투자입니다. 이 고난도 기술을 통해 저품위 니켈 광석에서도 배터리용 니켈을 경제적으로 추출할 수 있게 됩니다.
전략적 목표는 명확합니다. 원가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절감하여 가격 경쟁력을 앞선 엘에프피 배터리와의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룹의 핵심 사업을 지키기 위한 매우 중요한 전략적 행보입니다. 이렇게 확보된 원료는 다음 단계인 midstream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Midstream 단계의 주역은 에코프로머티리얼즈입니다. 이 회사는 양극재의 뼈대가 되는 전구체 precursor를 전문적으로 생산합니다. 화면의 도식처럼 니켈, 코발트, 망간과 같은 원료를 정밀하게 혼합하고 반응시켜 양극재의 전단계 물질인 분말 형태로 만듭니다. 에코프로머티리얼즈는 급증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생산 능력 capa를 현재의 두 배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주목할 점은 기존에는 그룹 내부 에코프로비엠 공급 비중이 절대적이었지만 최근 외부 오이엠 고객사를 확보하며 사업 안정성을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전구체를 가지고 그룹의 핵심 제품을 만드는 Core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화면에는 리튬이온 배터리 셀의 구조가 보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카토드, 양극입니다. 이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그룹의 핵심 성장 엔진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배터리의 성능, 특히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결정하는 최종 핵심 소재인 하이니켈 양극재를 생산합니다. 즉 세계 최초로 엔씨엠 팔일일, 엔씨엠 구반반, 니켈 함량 구십 퍼센트 이상 내 양극재를 상용화하는 등 세계 최고 수준의 하이니켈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은 그룹 전체 매출과 이익의 절대적인 부분을 책임지는 그야말로 그룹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코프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네, 사용된 배터리는 어떻게 될까요? 네, downstream 단계로 가보시죠. Downstream, 즉 마지막 단계는 에코프로 씨엔지가 담당하는 재활용 no recycle 네입니다. 화면의 인포그래픽은 폐배터리가 어떻게 다시 귀중한 자원으로 재탄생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에코프로 씨엔지는 폐배터리를 파쇄하고 화학 처리를 통해 니켈, 리튬, 코발트와 같은 핵심 광물을 구십 퍼센트 이상 회수하는 그야말로 도시 광산 역할을 합니다. 이 재활용 공정은 단순히 환경 보호를 넘어 그룹 전체의 원가 효율을 극대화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또한 미국 아이알에이나 유럽 씨알엠에이와 같은 규제는 배터리 원료의 추적과 재활용을 점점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코프로 씨엔지의 재활용 능력은 이러한 글로벌 규제에 대응하는 히든카드로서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폐배터리에서 추출된 광물은 다시 midstream 단계의 원료로 투입되어 완벽한 순환경제 closed loop를 완성합니다. 이처럼 완벽하게 닫힌 구조는 에코프로 그룹을 하나의 강력한 유기체로 만듭니다. 이것이 주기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겠습니다. 화면 중앙의 도표는 그룹의 지배구조를 보여줍니다. 최상단에 이 지주회사 에코프로가 있고 그 아래로 핵심 자회사인 에코프로비엠, 양극재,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전구체, 에코프로 씨엔지, 재활용 등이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원료, 전구체, 양극재, 재활용으로 이어지는 완결형 수직 계열화 구조가 지배구조에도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지주회사 에코프로가 핵심 자회사들을 강력하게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룹 전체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 때문에 그 삼 사의 주가는 마치 한 몸처럼 움직이는데요. 그 이유를 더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그룹, 삼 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리얼즈의 주가가 동조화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분 구조입니다. 지주회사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머티리얼즈의 최대 주주입니다. 따라서 자회사들의 가치가 오르면 지주회사의 가치도 자연스럽게 오르는 구조입니다. 둘째, 실적 연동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관계사가 아니라 원료 중간재 최종재로 이어지는 가치사슬로 강력하게 묶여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양극재가 잘 팔리면 원료를 공급하는 에코프로머티리얼즈의 실적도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는 다시 지주회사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투자 심리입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은 이들 삼 사를 개별 기업보다는 에코프로 그룹 또는 이차전지 테마라는 하나의 묶음으로 인식하고 투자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특정 회사의 호재가 발생해도 그룹 전체의 주가가 함께 움직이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지난 이 년간의 롤러코스터를 다음 슬라이드에서 확인하시죠. 이 그래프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주가를 백으로 기준했을 때 에코프로 삼 사의 상대 주가 추이를 보여줍니다. 보시다시피 세 개 종목의 선이 거의 겹쳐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반까지 K배터리 열풍을 타고 엄청난 급등세 녹색 영역 이천이십삼 피크를 보이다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기차 수요 둔화, 즉 이브이 캐즘의 영향으로 깊은 조정 붉은 영역 이천이십사 크래쉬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 다시 뚜렷한 반등세 보라색 영역 이천이십오 리커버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극적인 등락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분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픽 정점 유사 시기는 그야말로 미래 성장 기대감이 주가를 이끌었던 시기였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폭발적 성장에 대한 기대가 극에 달했고 개인 투자자들의 포모 심리와 숏스퀴즈 현상까지 겹치면서 주가가 최고점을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의 시의 크래쉬 붕괴에 이어지는 과도했던 기대가 현실과 부딪히면서 발생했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 캐즘가 본격화되었고 리튬, 니켈 등 원자재 가격 하락으로 인해 대규모 재고평가 손실까지 발생하며 결국 그 이천이십사 년에는 마이너스 이천구백삼십억 원이라는 막대한 영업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실적 악화가 투자 심리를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깊은 침체를 겪었던 주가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 왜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을까요? 그 반전의 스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천이십오 년 주가 반등 구간을 상세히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바닥을 다진 후 이천이십오 년 초를 기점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녹색으로 표시된 최근 구간에서 상승세가 가팔라지는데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바로 실적 turnaround라는 가시적인 변화와 에이아이엔 이에스에스 수요 폭발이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의 등장이죠. 이천이십오 년 주가 반등의 배경에는 이처럼 실적 개선, 새로운 수요 창출, 그리고 업황 회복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투자 심리가 급격히 개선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반등을 이끈 구체적인 요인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가 급반등의 핵심 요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실적 turnaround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구백삼십억 원이라는 최악의 적자를 기록했던 에코프로 그룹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영업이익 육백이십삼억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시장에 최악은 지났다는 강력한 신호를 주었습니다. 둘째, 에이아이엔이에스에스 수요 폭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 붐이 일면서 막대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둔화를 상쇄할 새로운 거대 시장이 열린 것입니다. 에코프로 그룹은 이이에스에스용 배터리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셋째, 업황 회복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면서 길었던 EV 캐즘이 끝나고 다시 성장 사이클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코프로 그룹의 기본적인 구조와 최근 주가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더 깊이 들어가서 경쟁사 비교, 내부자 동향, 그리고 증권가의 엇갈리는 전망까지 심층 분석 딥 다이브 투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양극재 시장을 주도하는 에코프로 그룹, 포스코퓨처엠, 엘엔에프. 이 세 기업은 비슷해 보이지만 생존 전략과 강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화면의 표를 보시죠. 에코프로 그룹의 핵심은 앞서 설명드린 완결형 수직 계열화입니다. 재활용부터 양극재까지 모든 것을 내재화하여 원료 독립성과 원가 경쟁력을 추구합니다. 포스코퓨처엠은 모기업인 포스코그룹의 강력한 지원을 바탕으로 그룹사 시너지를 활용합니다. 그룹이 확보한 리튬, 니켈 등 원료를 활용하고 양극재뿐만 아니라 음극재까지 동시에 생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엘엔에프는 기술 집중 전략을 구사합니다. 특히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력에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최근에는 국내 삼 사 중 엘에프피 양극재 양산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다만 고객사 다변화가 시급한 과제로 꼽힙니다. 하지만 이들 K양극재 삼 사 모두 중국 엘에프피 기업들의 저가 공세라는 공통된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전략도 중요하지만 실제 체력은 재무제표에 나타납니다. 최근 실적 기준으로 세 기업의 재무 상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업황이 좋지 않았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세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 그래프는 영업이익률 오피엠 비교입니다. 에코프로가 일 점 칠사 퍼센트로 유일하게 의미 있는 흑자를 기록한 반면 포스코퓨처엠은 영 점 일이 퍼센트로 간신히 적자를 면했고 엘엔에프는 마이너스 이십삼 점 삼 퍼센트라는 큰 폭의 적자를 보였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부채 비율입니다. 통상 백 퍼센트 이하를 안정적으로 보는데 노란 점선 저처 에코프로는 오십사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은 백삼십팔 퍼센트, 엘엔에프는 사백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 재무 부담이 상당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핵심 인사이트는 명확합니다. 에코프로가 수익성 방어와 재무 안정성 측면 모두에서 경쟁사 대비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숫자들이 의미하는 바를 다음 슬라이드에서 정리해 드립니다. 앞선 비교 그래프에서 확인했듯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 에코프로의 경쟁 우위는 명확합니다. 수익성 측면에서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도 유일하게 의미 있는 영업이익률 일 점 칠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수익 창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언급된 육 점 이 퍼센트는 다른 시점 데이터로 보입니다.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는 부채 비율 오십사 퍼센트라는 압도적으로 낮은 수치를 기록하며 경쟁사 대비 월등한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언급된 칠십팔 점 삼 퍼센트는 다른 시점 데이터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완결형 수직계열화와 선제적인 투자를 바탕으로 한 원가, 경쟁력과 재무 안정성 모두에서 에코프로가 경쟁사 대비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하는 요인입니다. 재무적으로는 에코프로가 확실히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 회사 내부자들은 현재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내부자 거래 시그널을 분석합니다. 주가 방향을 읽는 중요한 신호 중 하나가 바로 내부자 거래입니다. 최근 육 개월간 에코프로 그룹 주요 내부자들의 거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국민연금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지분을 오 퍼센트 미만으로 축소했습니다. 이는 이차전지 섹터 전체에 대한 비중 축소 움직임으로 해석되며 다소 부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인 에코프로는 핵심 자회사인 에코프로비엠 지분 육 점 구 퍼센트를 피알에스 주가 수익 스왑 방식으로 매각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차익 실현이 아니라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투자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이었기에 중립적인 신호로 평가됩니다. 이동채 창업주는 이백 주의 소량 지분을 매도했는데 이는 경영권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기술적 거래로 판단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매수 시그널은 부재했으며 기관은 보수적인 스탠스를, 최대 주주는 미래 투자를 위한 전략적 자금 확보에 나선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는 중립에서 약간 부정 사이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내부자들은 다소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을 분석하는 전문가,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현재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증권사들의 전망은 그야말로 극과 극입니다.
화면의 그래프는 각 증권사가 제시한 목표 주가의 분포를 보여줍니다. 가장 낮은 목표가는 삼성증권의 십일만 원제 붉은 점, 가장 높은 목표가는 하나증권의 삼십삼만 칠천 원 녹색 점 돌입니다. 무려 삼 배가 넘는 차이입니다. 시장의 평균 전망치인 컨센서스는 약 십오만 원 파란 사각형 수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래 표는 주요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와 투자 의견, 그리고 핵심 논리를 간략히 보여줍니다. 보시다시피 비중 축소 의견부터 매수 의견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전망이 엇갈리는 걸까요? 비관론과 낙관론의 핵심 논리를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증권가의 전망이 극명하게 갈리는 이유는 시장을 바라보는 두 가지 관점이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비관론은 단기 실적과 현재의 어려움에 집중합니다. 왼쪽 그래프처럼 양극재의 판매 단가 에이에스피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점, 이 분기 흑자가 사실상 회계 처리에 기댄 측면이 크다는 점, 그리고 EV 캐즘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우려, 중국 엘에프피의 저가 공세 등을 근거로 보수적인 전망을 내놓습니다. 반면 낙관론은 장기적인 구조적 강점에 주목합니다. 오른쪽 그래프처럼 ESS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고 있다는 점, 에코프로 그룹만이 가진 완결형 수직 계열화의 원가 경쟁력, 아이알에이, 씨알엠에이 규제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글로벌 EV 시장의 장기 성장성은 변함없다는 믿음을 바탕으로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합니다. 이렇게 상반된 시각 속에서 투자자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최종 결론입니다. 에코프로 그룹에 대한 투자는 결국 어떤 시간 지평 타임 호라이즌으로 투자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화면 좌측의 상승 시그널을 보시죠. 완결형 수직 계열화라는 강력한 해자 실적 turnaround 성공, 그리고 AI and 이에스에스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은 장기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화면 우측의 하락 시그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EV chasm 장기화 우려, 중국 엘에프피의 저가 공세, 원자재 가격 변동성 등 단기적인 어려움은 분명 존재합니다. 최종 메시지입니다. 만약 단기적인 실적 변동성에 민감하고 현재의 불확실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룹이 구축한 독보적인 가치사슬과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더 무게를 둔다면 현재의 어려움은 오히려 좋은 진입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즐겁게 들으셨죠? 본 자료는 참조용으로만 사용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